네, 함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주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크신 은혜와 주의 성령이 한량없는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우리의 모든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혹시 데우스 엑스 마키나라는 너무 어려운 이야기인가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네, 소설이나 연극에서 이제 사용되는 용어인데요. 매우 급작스럽게 그리고 간단하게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그리고 그것을 정당화시키는 어떤 이제 캐릭터라든지 연출 효과를 말합니다. 함부로 마구 썼다가는 어, 개연성이나 완성도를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쉽게 좀 예를 들면요, 예전 고대 그리스의 연극을 보면 흔히 이런 전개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좀 아는 것처럼 뭐 발단이 있고 전개, 뭐 주인공이 위기를 맞이하고 이런 스토리가 막 가고요. 그리고 절정까지는 똑같이 갑니다. 절정까지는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 이야기, 그 속에서 갈등, 그리고 위기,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지나가다가 갑자기 기중기 같은 무대 장치가 나타나고 어, 간지라고 하죠. 풀풀 풍기는 한 연극 배우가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신이다 이러고 소개하더니 악한 자들을 싹 다 없애버리고 선한 자에게 상을 주는 그런 전개를 가리켜 데우스 엑스 마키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일상적인 생활, 우리 사람들의 이야기가 하는 가운데 갑작스럽게 신이라든지 초월적인 존재가 개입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버리고 끝내 모든 것을 어, 권선징악으로 악한 자를 벌을 주고 선한 자에게 복을 내리는 그러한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반지의 제왕이라는 소설에도 나옵니다. 반지의 제왕은 악의 군주 사우론이 절대 반, 그 사우론의 절대 반지를 파괴하기 위해서 이제 그 여정을 그린 그런 판타지 소설인데요. 영화로도 나왔기 때문에 아마 어, 한 번쯤은 그냥 지나가면서 보셨을 수 있습니다. 소설의 설정에 보면 어, 일루 바타르라고 하는 창조신이 나옵니다. 어지간해서는 책에서 언급조차 이름조차 나오지 않은데 작가 톨킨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은밀하게, 이름조차 나오지 않지만 은밀하게 계속 개입을 해서 어, 간달프가 죽었을 때 살려냈다든지 마지막에 반지를 빼앗아 가지고 신이 난 골룸이 발을 헛디뎌서 반지가 파괴하게 되는 그런 조금 어처구니 없는 그런 전개로 이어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어, 일루바타르라고 하는 신이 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개연성이 없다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작품이 완전성이 떨어진다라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되게 좋아합니다. 우리가 매 순간 기적을 바랄 수는 없겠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는 분명히 기적과 같은 그런 사실들이, 그런 순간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이런 기적과 같은 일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매번 있진 않지만 때로는 우연을 가장하여서, 때로는 우리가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간섭을 하시고 개입을 하셔서 변화시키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이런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간섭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 한 명 나옵니다. 전혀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볼 수 없다라는 표현은 단순히 그 사람이 눈이 보이지 않는다 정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영적인 부분에서도 어두운 상황이고 그에게는 희망의 빛이라고는 보이지 않는 그런 어둠 속에 갇혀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맹인이 우리와 상관없는 그냥 불쌍한 사람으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말씀을 한참 잘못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일할 수 없는 밤이 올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일할 수 없는 그 밤이 언젠가 혹은 이전에 혹은 앞으로 우리에게 왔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면 우리는 생각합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 왜 이럴까? 나한테 왜 이런가? 하필 왜 나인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생각나는 죄를 발견하고 회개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직면할 때 그 문제의 원인을 찾고 해결하는 것, 문제를 통해서 스스로의 죄를 발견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것은 우리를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문제를 만났을 때도 자신의 경험을 비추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생각보다 되게 복잡한 문제입니다. 때로는 그 이야기가 상처를 주기도 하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내가 힘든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이런 식으로 하나님이 그럼 내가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길래, 이런 생각도 하고, 하나님이 마치 죄라고는 조금도 용납하지 않고 나를 반드시 벌하길 탈탈 털어서 나의 모든 죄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하게 하는 그런 분으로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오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앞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이것은 생각보다 조금 복잡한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살인이 일어나면 가장 고통당하는 사람은 피해자입니다. 피해자가 죄를 지어서 고통당하는 게 아닙니다. 피해자가 고통을 당하는 것 자체가 죄인 겁니다. 죄는 억울한 사람이 발생하는 것이고 죄는 고통당하는 사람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단순히 그 사람의 죄다, 아니면 그 사람이 뭔가 잘못이 있다 라고만 우리가 이런 일차원적인 생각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 사실 이 세상은 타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이 세상은 심각하게 왜곡되었습니다. 조금 더 깊이 말한다면 우리 모두는 오늘 말씀에 나온 맹인처럼 날 때부터 심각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아담이 타락한 이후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감각기관이 심각하게 문제가 생겨서 장애를 가진 채 태어난 것이 지금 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알지 못하고 심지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이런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세상을 역행하는 것이고, 때로는 호구의 길을 가는 것이고, 때로는 망하기에 딱 알맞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힘이 있으면 그 힘으로 약한 사람을 돕고 섬기며 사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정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정상은 힘이 있는 사람이 더 많은 것을 가집니다. 자신이 더 높아지고 다른 사람을 부리는 것이 마치 정상인 것 같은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살면서 어둠을 만날 때도 있고, 때로는 그 상황에서 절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날 때부터 어둠과 같은 그런 환경에 놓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스스로의 죄를 한번 찾아보기도 하고, 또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냐고 따지듯이 물어보기도 합니다. 나에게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 우리는 고민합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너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나타날 것이다. 우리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냐고, 나에게 어떤 죄가 있냐고 이야기를 하는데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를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나타날 것이다. 그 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죄로 인해서 고통, 고난 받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바꿔주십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드러나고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는 죄가 더한 곳에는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죄를 일부러 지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는 우리가 거룩해지고 정결해지고 완전해지는 것 또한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의 유혹에 너무 쉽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어려움을 만나기도 합니다. 주님은 그런 고난까지도 우리에게 은혜의 수단으로 바꿔주시는 분입니다. 은혜의 수단으로 그것까지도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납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져서 고통받기도 하고 소중한 사람과 이별하기도 합니다. 돈 때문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실패하고 성공하지 못해서 자괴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거대한 현실의 벽은 우리의 마음을 꺾고 일어나지 못하게 만들 때도 많습니다. 그 때문에 현실을 외면하고 회피하기 위해서 잠깐 문제를 잊기 위해 오락거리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거기에 너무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기도 합니다. 빛을 보지 못하고 이리저리 헤매이는 맹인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험하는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의 이면에는 하나님이 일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주님은 일하십니다. 우리는 일할 수 없는 밤이 왔기 때문에 일하지 못하지만 주님은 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문제의 해결을 원합니다. 내 눈앞에 닥쳐있는 나를 힘들게 하는 그 문제가 빨리 해결되기 원합니다. 주님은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얻게 될 영광을 말씀하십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걱정이 많습니다. 모이지 못합니다. 여러 가지 준비한 것, 준비한 것들이 어긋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한국 교회의 상황, 한국의 상황, 외교와 안보의 문제, 정치적인 문제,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우리의 편이 아닙니다. 이러한 문제의, 문제를 두고 죄에 대한 이야기도 합니다. 교회가 거룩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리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 그런 이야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를 핍박하는 영적인 세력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모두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등을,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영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영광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온전해지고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을 주님은 계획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고난을 잊는 은혜가 아닙니다. 너무 좋아서 과거의 고난까지도 감사하게 되는 그러한 은혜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빛이 되십니다. 어두운 밤과 같은 절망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아무 일도 할 수 없지만 주님은 여전히 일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빛이 되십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걸 보면 가끔 이해하지 못할 행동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기도해서 고쳐주시면 되는데 갑자기 침을 뱉어서 진흙을 바른다든지, 나아만 장군에게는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 한다든지, 히스기야의 병을 치료할 때 무화과 반죽에 상처를, 반죽을 상처 위에 올려놓는다든지, 그냥 돈 좀 주시면 되는데 희한한 방식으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도움을 받게 하십니다. 그냥 교회에 온 사람에게는 코로나가 안 걸리면 될 것 같은데 안 그러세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방식으로 일하십니다. 이해하기 힘든 이상한 하나님의 방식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병자의 눈에는 진흙을 바르셨습니다. 당연히 진흙에 무슨 눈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진 않을 겁니다. 루테인이라든지 비타민 A가 함유되어 있지 않습니다. 실로암 물에 가서 그것을 씻는다고 그게 어떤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고는 기대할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명하셨기 때문에 기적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수많은 간증을 들으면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이런 것입니다. 감사했더니 병이 치료되었다. 감사하는 마음에 좋은 호르몬이 나와서 병을 치료한 것이 아닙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신 겁니다. 모든 기적과 은혜, 모든 놀라운 일들에 하나님이 빠져버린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절망을 안겨줄 뿐입니다. 반대로 진흙에 불과한 아무 의미 없는, 심지어 침이 들어간 더러운 흙도 주님이 사용하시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됩니다. 우리 눈에는 점점 뭐가 잘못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분이고 그분이 사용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또 그런 우리를 사용하셔서 다른 사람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가끔 스스로를 돌아보면 먹는 밥이 아깝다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밥을 먹는데 밥이 아까운 거예요. 스스로를 보면. 그럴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코로나의 상황, 한국 교회의 상황, 한국의 문제들, 이 모든 것 가운데 우리는 여전히 희망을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이 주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또 주님의 기적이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맹인은 실로암에 가서 씻었습니다. 그러자 밝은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눈이 밝아진 다음에 실로암에 가서 씻은 게 아닙니다. 여전히 맹인이었고 심지어 그 상태에서 눈에 진흙까지 발랐습니다. 이제는 희미한 불빛조차 볼 수 없는 더 깜깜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 당시만 생각한다면 상황은 전보다 더 나빠졌습니다. 실로암을 찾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순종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조금 더 명확하게 이야기하면 사명을 이야기합니다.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죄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사명을 주십니다. 일을 주십니다. 그 사명은 자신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고, 그리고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자마자 병이 팍 하고 고쳐지고 절망에서 벗어나고 복을 받으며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마치 눈에 진흙을 바른 것처럼 희망을 품고 찾아왔지만 예수님이 우리 앞길을 더 깜깜하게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보내신 곳으로 가게 하십니다. 일하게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각합니다. 주님, 하나님 나라에는 근로기준법도 없습니까? 대체 왜 이러십니까? 주님 뜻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이게 뭡니까? 저 열심히 했잖아요. 아니, 내가 주님 뜻대로 제대로 살겠다고 고민, 결정한 다음부터 빚이 늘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전까지 빚이 없었어요. 그 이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감당이 안 돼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보내신 곳, 그곳에서 우리의 눈이 밝아질 것입니다. 주님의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보내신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보내신 곳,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 노동력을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맹인은 실로암에 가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눈이 밝아졌습니다. 보냄받은 그곳에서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가장 큰 은혜를 누리게 되는 사람은 바로 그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통해 자신이 기적을 경험하고 자신의 눈이 밝아지고 자신이 깨끗함을 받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수많은 선교사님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고 나는 아무것도 헌신하지 않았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맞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주신 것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시고 말씀대로 살라고 하시고 헌신하게 하시고 또한 교회를 세우도록, 교회에 헌신하도록 봉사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고 헌신하고 또 그것을 전하며 우리의 삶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모든 일들을 통해서, 교회에 봉사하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더 깊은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구 장 십사 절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이 말씀은 오 장에 있는 말씀과 되게 비슷합니다. 오 장에는 삼십팔 년 동안 어, 누워있던 한 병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고침받은 그자는 자리를 들고 걸어가다가 안식일에 일을 한다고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는 예수님의 핑계를 댑니다. 나를 고친 사람이 나에게 시켰다. 그렇게 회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살다 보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잘해주면 이용하려는 사람도 많고 호의가 반복되면 권리인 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하기도 합니다. 사람의 습성입니다. 그렇게 뒤통수를 맞다 보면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같은 좋은 일을 했는데 이 사람도 조만간 뒤통수를 칠 거다라는 느낌이 막 올 때가 있습니다. 네, 거의 십중팔구는 맞아요. 그래서 손해도, 손해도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게 싫어서 때론 죄의 유혹에 넘어지기도 하고, 또 경건 생활을 하다가도 안 되기도 하고, 다짐했는데 또 안 되고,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똑같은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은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전혀 다른 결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 때, 복음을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 그 결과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예수님을 외면하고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여기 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쳤다, 어떻게 보면 고자질을 했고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맹인은 같은 상황에서 너무나도 당당하게 예수님께서 하신 선한 일을 전했습니다. 바리새인들 앞에서 당당히 하나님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와 전혀 다른 결과를 낳았습니다. 안식일에 일한다는 같은 문제가 나타났지만 전혀 다른 반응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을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안식일에 일하는 것이 아니라거나 안식일에 일하는 것이 괜찮다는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한 것도 아닙니다. 죄에 대한 회개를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이 경험한 것, 내가 아는 것, 내가 전에는 맹인이었으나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는 본다, 이 사실만 말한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 그렇게만 하면 됩니다. 너무 네, 너무 막 우리가 막 감싸려고 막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내가 경험한 것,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전에는 힘들었으나 나는 지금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만족한다. 내가 예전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어떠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알고 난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그냥 내가 아는 것, 내가 경험한 그 사실만 전하고 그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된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셨습니다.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맹인은 주님을 만났습니다. 절망에 있던 사람, 희망이 없어 깜깜하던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그 빛을 보고 희망을 얻었습니다. 예수님께만 희망을 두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거짓된 희망을 가지고 자신이 맹인인 것을 모르는 사람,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거짓된 희망을 쫓으며 주님을 외면하는 사람에게 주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 자유를 얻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은 종이 된 적 없다고 했던 유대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오직 가이사 외에 우리에게 왕이 없습니다라고 스스로 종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자유롭게 된 사람과 죄의 종이 된 사람, 우리는 어느 편에 서고 싶으십니까? 우리는 맹인입니까? 아니면 눈을 뜬 사람입니까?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이 사람이 맹인인 것은 누구의 죄로 인한 것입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맹인은 죄가 없지만 본다고 하는 자들은 죄가 그대로 있다. 이 시간 우리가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주님 앞에서 자신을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맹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뜻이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